안녕하세요. 저는 베네딕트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하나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목은 보통사람의 영적기행. 오, 영적기행 그러니까 무지무지하게 심오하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보통 사람이란 말에 한번 주목을 해주세요. 저는 목사님도 아니고 신부님도 아니고 스님도 아니고 종교학자도 아니고 또 내지는 특별히 훌륭한 사람이라 다른 사람 또 여러분들한테 이러세요 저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만한 위인도 절대로 못 돼요. 다시 말해서 전형적인 보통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는 왠지는 잘 모르겠으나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 영적인 것에 대해서 탐구를 많이 하면서 살았어요. 끝도 없이 의문을 가지고 끝도 없이 탐구를 하고 뭔가 단서를 찾아서 헤매면서 살았습니다. 저는 가톨릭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뭐 대단히 열심히 믿는 가톨릭 집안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 가톨릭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렸을 때 세례를 받고 가톨릭 교회를 다니다 말다 다니다 말다 그러면서 사이비 가톨릭으로 그냥 그러고 살았어요. 하지만 그러면서 이 영적인 거에 대해서 예수교에서 말하는 것들, 불교에서 말하는 것들, 힌두교에서 말하는 것들, 이슬람에서 말하는 것들, 그리고 무속신앙에서 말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적에 여기서 말하는 게 비하면 저기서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지는 등등 서로 다르고 어떤 것들은 아, 훌륭한 얘기 같은데 솔직히 make sense는 전혀 안 하고 이러면서 살았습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아주 존경하는 법사님이 한 분 계세요. 법사라는 것은 새로 이제 스님이 되시려고 그러는 분들을 교육시키는 선생님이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 양반이 명리학 이런 것도 이제 뭐 당연히 그 연구를 하시고 그러셨기 때문에 그 양반이랑 이제 그 깊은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한번 여쭤봤죠. 저는 뭐 이런 쓸데없는데 생각을 하면서 살고 그럽니까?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제 사주입니까? 팔자입니까? 다 하여간에 둘 중에 하나가 은은한 불빛이랍니다. 은은한 달빛과 같은 사주인지 팔자인지 그렇답니다. 그런 사람들이 평생 이런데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태어나는 모양이지요. 그런데 저의 이런 모든 것들이 참 웃기는 것이, 저는 사실 제 직업은 변호사입니다. 저는 미국 쪽 변호사예요. 15살에 미국에 가가지고 평생 변호사 노릇하면서 살다가 한국에 와서 산 지는 한 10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 이름이 베네딕트입니다. 그리고 제 카톨릭 세례명이기도 하고요. 자, 근데 이 모든 것이 대충 대학생 때 시작이 됐어요. 그래갖고 이제 거기를 처음에는 갔는데, 저도 이제 1학년 때는 제가 이제 pre-med인 줄 알았죠. 의사 되는 줄 알았죠. 저희 어머니가 하도 의사 되라 그러셔가지고. 그런데 그 실험실에 들어가갖고 그 죽어서 태어난 돼지 새끼들을 알코올에 절여놨다가 그걸 꺼내갖고 해부하는 거. 그거를 한번 해보고, 아, 나 의사 못해. 그리고 거기서 제가 다리를 쭉 뻗어버렸어요. 그리고는 반대 방향으로 갔죠. 그 반대 방향이 철학입니다. 철학하고 미술 역사예요. 그래서 요즘식으로 얘기하면은 철학을 메이저를 하고 미술 역사를 마이너를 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런데 서양 철학이라는 것이 지난 한 500년, 1000년 동안을 보면은 순수 철학하고 종교적인 생각하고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같이 개발이 되어 왔어요. 적어도 20세기 초까지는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그 종교적인 그 이슈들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의문을 가지게 되고 질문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탐구를 하게 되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은, 오케이. 예를 들어서 칸트가 뭐 Critique of Reason이라는 800짜리 책을 썼다. 아니면 여러분 잘 아시는 데카르트. 데카르트가 뭐라 그랬습니까? Cogito ergo sum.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멋있는 말을 했지 않습니까? 우리 1월 1일 날 일기장 같은 거 사면은 그 밑에 써 있는 그 구절이요. 자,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보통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하루 아침에 일어나고 재미있는 생각 들었어. Cogito ergo sum. 아, 이걸 갖고 나는 책을 써갖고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그랬을까요? 아니면은 그 사람들도 그 시대의 산물들일까요? 그것이 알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철학 역사를 들여다보게 됐습니다. 아, 대충 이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이 2500년 전에 그렇죠. 소크라테스, 플라토, 아리스토텔레스 할아버지들 얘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어떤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현대까지 철학이 개발되어 왔구나. 대충 눈에 보이니까 그 다음에 알고 싶은 것이, 아, 그 배경은 뭔데? 그 알고 싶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세계 역사입니다. 세계 역사를 들여다보니까는, 아, 그런 역사 속에서 이런 철학 역사가 있었고, 그 안에서 칸트가 있었고 데카르트가 있었고 하이데거가 있었고 스피노자가 있었고 그랬구나 라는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당연히 미술 역사도 마찬가지죠. 미술 역사가 아, 세계 역사 속에 이렇게 눈에 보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다 보니까 종교는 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종교 역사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죠. 아, 그렇게 해서 Christianity가 이렇게 저렇게 발전이 되어 왔구나. 힌두교는 저렇구나. 아, 불교가 힌두교에서 이렇게 빠져나왔구나. 그 무속신앙은 샤머니즘? 아, 웬 샤머니즘이라는 참 기분 나쁜 단어로 쓰지? 어쨌든 그걸 들여다보게 되면서 대충 종교의 역사를 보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뭐를 보고 싶어요? 그 종교 역사가 세계사 속에서 어떻게 형성이 된 건데? 또 그거를 공부하기 시작했죠. 물론 이것들을 제가 다 대학교 때 되는 건 아닙니다. 평생 동안 그 짓을 했어요. 돈도 안 되고 제 출세에 도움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면서 살아온 거지요. 그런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clears throat> 요 유튜브의 제목을 보시고 한번 들어가 볼까 하고 그러신 여러분들도 아마 저와 비슷한 면이 많으실 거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라 그럴까요? 생각이 오염됐지요. 그 교회 나가면은 많이 듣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들로부터. 이런 질문 저런 의문 그러지 말고 젖먹이 아이처럼 순수한 생각으로 그냥 믿어라. 그럼 천당 간다. 예수님도 그러셨고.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이렇게 생각이 역사를 갖고 어쩌고 저쩌고 생각하다 보니까는 생각이 오염이 돼갖고 그게 점점 하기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좀 심한 말로 써서 계속해서 의문을 던지고 질문을 하고 탐구를 하고 그럴 수밖에 없도록 저주를 받았다고나 할까요? 저주란 말은 좀 심하고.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우리의 영적인 고민을 위탁을 못해요. 위탁이 뭐냐? 아, 내가 이런 생각 하고 싶지만, 그런 생각할 시간이 없어. 먹고 살기 바쁜데. 그런 생각 한다고 뭐 누가 밥 먹여주나? 나 출세시켜주나? 그냥 일요일마다 교회나 열심히 나가자, 성당이나 열심히 나가자, 절이나 열심히 나가자, 불교나 열심히 드리자 라고 위탁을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께서. 근데 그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이런 생각을 또 많이 하신 분들이 또 많으시고요. 이 유튜브는 그런 분들과 저를 위해서 만든 유튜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모든 종교를 다 들여다볼 겁니다. 저는 예수 믿으세요, 부처님 믿으세요, 불공예수 믿으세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종교를 다 들여다보죠. Abrahamic Religions라 그래가지고 유대교, 그리고 이제 거기서 빠져나온 그 예수교, 뭐 가톨릭, 프로테스탄트 다 합해서요. 그리고 이슬람, 그리고 동양의 종교, 힌두교, 거기서 빠져나온 불교, 근데 빠져나와서 어마어마하게 커졌죠. 그런데 힌두교를 얘기하다 보면은 아이고 이거는 뭐 상상이 불가능하도록 방대하고 깊고 심오하고 논리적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그걸 아냐고요? 모르죠. 제가 그걸 뭐 가서 도로 닦아봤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지만 들여다보기는 많이 들여다봤어요. 왜? 다른 종교랑 비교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한번 얘기해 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무속신앙. 저는 소위 뭐 무속신앙, 뭐 점쟁이 아니면 뭐 샤머니즘, 특히 미신 이런 단어들이 상당히 껄끄럽고 부담스럽고 그렇습니다. 뭐냐면은 여러분 무속신앙, 그 명리학 이런 것들을 심하게 하시는 분 중에 정말로 훌륭하시고 열심히 기도하시고 열심히 수련하시고 그러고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그리고 남들 도우시고 고아원 운영하시고 그리고 남들한테 조언을 주시고 뭐 점도 봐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저는 성직자라고 부릅니다. 왜냐면은 정말로 성직자처럼 인생을 사시니까는요. 어쨌든 그것들도 좀 들여다볼 겁니다. 왜냐? 여기서 말하는 거, 저기서 말하는 거, 저기서 말하는 거 이것들이 서로 맞지 않고 서로 이상하고 어떤 거는 make sense 안 하는 것 같고 어떤 거는 아니 하나님 있다고 가정하고 도대체 그런 짓을 왜 하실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짚어갈 것입니다. 그러는 동안에 서양 철학과 동양 철학도 여기저기 들여다보게 되겠지요. 그죠? 그리고 특히 과학을 들여다봅니다. 어떤 과학을 말하냐면 양자 물리학을 말합니다. 자, 우리가 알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Newtonian physics, classic physics, 클래식 물리학 말고 양자 물리학. 양자 물리학이라는 게 20세기 초에 시작이 됐잖아요. 아인슈타인 있을 당시에 베르너 하이젠버그, 에르빈 슈뢰딩거 이런 사람들이 아인슈타인은 저 우주 삼라만상의 거대한 우주의 cosmology를 설명해내는 물리학적으로 간 반면 이 사람들은 그 반대로 인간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작은 세계, 양자의 세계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갖고 그걸 연구를 했더니 이거하고 이거하고 달라요. 그럴 수가 있나? 우리가 보고 있는 리얼리티는 우주 삼라만상은 하나인데 큰 우주 삼라만상에 여기를 조그맣게 봤을 적에 그것이 양자인데 어떻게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지? 거기서부터 그 양자 물리학이 개발이 되기 시작해갖고 지금은 지난 100년 동안 많은 발전을 했죠. 근데 그 양자 물리학을 하면서 많은 물리학자들이 비밀리에, 이런 얘기하면은 좀 창피하니까 힐끗힐끗 옆을 봐요. 뭐를 보냐? 힌두교에서 하던 얘기를 봅니다. 힌두교에서 지난 5,000년, 인도 사람들이 하면은 지난 10,000년 이상 얘기해왔던 것들을 양자 물리학이 지금 발견해 나가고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힌두교 쪽의 구루들은 뭐 그렇지, 이제는 당신들도 알 때가 됐어, 뭐 이러고 나오고, 양자 물리학 하는 사람들은 아이, 믿기 싫지만 저 사람들이 옛날부터 이런 생각을 해왔네 라고 생각하면서 있는 겁니다. 베너 하이젠버그나 엘빈 슈뢰딩거나 둘 다 힌두교를 깊이 연구를 했어요. 힌두교를 믿었다는 얘기는 아니고 깊이 연구를 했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도 이미 알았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엘빈 슈뢰딩거 같은 사람은 양자물리학을 하다 하다 난 이거 더 이상 못하겠어. 도대체가 수학적으로 우리가 발견해내는 것을 이해를 할 수도 없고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 그리고 그만뒀다 그럽니다. 어쨌든 그런 얘기를 왜 해야 되냐. 각종 종교에서 말하는 우주 삼라만상의 형태를 이해를 하고 그거를 관할하는, 아니면 그냥 만들어 놓고 관할을 안 하는 신, 뭐 그 유니버설 스피릿 뭐가 됐든 을 우리가 에 대해서 우리가 의문을 하고 질문을 해보고 탐구를 해보고 단서를 잡아보고 조금이라도 가까이 가려고 해본자 하면은, 아니면은 그런 거 아예 없다라고 결론을 짓자고 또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이 양자물리학이나 힌두교에서 나오는 얘기를 생각하지 않고는 사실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그 얘기들을 앞으로 우리가 쭉 해나갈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보지 못한 의문점, 질문, 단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도 아시지 않겠어요? 그런 것들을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가 하는 비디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루하루 이렇게 열심히 사시고요. 가끔 생각나시면은 이 채널에 들어와서 저와 함께 이런 탐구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